안녕하세요. 길박사입니다. 자, 오늘은 2021년 2월 16일입니다. 자, 2월달도 절반이 지나갔고요. 2월달은 29일까지밖에 없는 거 아시? 28일인가? 아, 헷갈린다. <laughs> 넘어가죠. <laughs> 자, 오늘 화요일입니다. 화요일이고요. 날씨가 많이 추운 것 같아요. 새벽에 온도를 보니까 영하 10도까지 떨어진다고 하는데 약간 두렵습니다. <laughs> 집사람한테 오늘 엄청 추울 것 같은데 그랬더니 뭐가 걱정이냐고, 늦게까지 하지도 않으면서 뭐가 걱정이냐고 그러네요. 자, 어떻게 될지는 모르죠. 늦게까지 하게 될지 중간에 포기하고 접고 들어올지 뭐 이런 건 아무도 모르는 거잖아요. 우리 일은 아무도 모릅니다. 예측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항상 즐거운 마음으로 일할 수 있는 게 또 우리 일이죠. 자, 어제부터 2.0단계로 거리두기 단계가 완화되면서 9시까지 했던 영업을 10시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좀 적응이 안 된다. 이 변화에 대한 순간 적응이 지금 안 되고 있다. 뭐 이런 내용의 글들이 많이 올라옵니다. 그리고 우리 길박 사장님들도 그런 표현들을 지금 많이 하고 계시고 해서 과연 해결책은 없을까? 어떤 방법으로 이 2.0 단계로 완화된 이 부분을 좀 커버해가지고 부드럽게 매출을 이어가면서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딱 한 가지 있습니다. 막 타십시오. <laughs> 막 타세요. 막 이것 째고 저것 째고 저것 째고 이것 째고 하다 보면 안 됩니다. 진짜. 조금 시간이 늘어난 만큼 폭발적인 콜수는 사실은 기대하기 힘들 거예요. 이제는 10,000콜, 16,000콜, 10,000콜은 모르겠다. 근데 16,000콜, 뭐 로지가 자동을 주지 않는 그런 세상은 다시 오지 않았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고요. 정말 전업으로 하시는 분들은 꾸준하게 밤새도록 띄엄띄엄이나마 꾸준하게 이어지는 콜을 좋아하는 거지, 이게 갑자기 폭발적으로 콜이 일어난다고 해서 득될 게 거의 없어요. 사실은 전업으로 하시는 분들은. 물론 이제 투잡 하시는 분들은 뭐 좋겠죠. 사실은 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제가 만약에 투잡을 하는 기사라면 저는 뭐 아주 긍정적인 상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어차피 뭐 9시, 10시, 11시에 들어갈 건데 폭발적인 콜수로 인해서 매출이 조금 급상승하는 이런 요인들이 있었잖아요, 사실은. 그래서 투잡 하시는 분들은 10시든 9시든 너무 개념치 마시고 그냥 주어지는 대로 꿀콜을 잘 선별해서 잘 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업으로 일하시는 분들은 좀 꾸준한 태세, 약간 장기 전투, 장기적인 전투 모드로 근무를 하시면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너무 반짝이 콜, 너무 높은 고가의 콜을 노리다 보면 조금 대기 시간이 너무 오래 기다려지고 오래 되고 하면 거기에 따르는 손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래서 조금 자중하시면서 좋은 콜을 잘 요령껏 선별해서 안 막히는 코스로 잘 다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지금 현재 7시 정도 됐어요. 뭐 10시까지 영업을 한다니 저도 약간 늘어지는 느낌, 뭐 그런 느낌도 들기는 하는데, 뭐 아무튼 간에 오늘도 추운데 우리 사장님들 좋은 손님 많이 만나시고 돈 많이 버시는 하루 되십시오. 자, 저는 7시 지금 5분이네요. 7시 5분. 자, 어디론가 또 떠나보겠습니다. 자, 길박사와 함께 2월 16일 대리운전 같이 가시죠. Let's go! 네, 시간은 지금 8시 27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위치 문래동 로데오 거리 쪽이에요. 자, 버스 타고 바로 일로 와버렸습니다. 집에서. 지금 8시 27분. 한참을 기다렸어요. 한 20분 정도 된 것 같은데 마땅히 콜이 없어가지고 지금 계속 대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길이 생각보다 많이 안 밀리네요. 지금 지도 잠깐 보시겠습니다. 서울 시내가 그닥 밀리지 않아요. 그래서 서울 시내권으로 가격이 좋으면 바로바로 이동하는 어떤 그런 작전을 쓰는 게 어떨까 이런 생각도 들고요. 물론 가격이 좀 괜찮아야 되겠죠. 첫 콜부터 똥콜 탈 수는 없잖아요. 첫 콜부터는 똥콜을 안 타겠습니다. <laughs> 자, 좋은 콜 빨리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자, 대기하겠습니다. 네, 시간은 지금 8시 36분이고요. 지금 콜을 하나 잡고 손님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자, 문래동 로데오 거리에서 근처에 있는 빌딩에서 양평동 가는 콜인데 양평동 어딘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뭐 한 시간은 뭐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예상이 되고요. 금액이 법인 후불 콜인데 2만원, 2만원짜리입니다. 그래서 잡았어요, 그냥. 너무 똥콜은 아니니까. <laughs> 자, 법인콜이 문제입니다. 이게 뭐 천천히 오래, 천천히. 자기도 문래동 로데오 거리에 있다는 거죠. 제가 문래동 로데오 거리에서 출발한다고 그랬더니 자기도 거기에 있대. 근데 천천히 오래. 얼마나 기다리라는 거야, 이것도. 아, 법인콜 이게 문제, 이게. 자, 일단은, 통화했으니까 대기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은 9시 2분입니다. 자, 완료했고요. 자, 이 콜을 제가 28분에 잡았어요. 그래서 31분 정도 도착. 자, 출발이 50분에서 51분 정도 출발. 정확하게 20분을 기다렸습니다, 제가. 자, 보고를 했죠. 20분 대기했다고. 지랄. 23분부터 유효랍니다. 5,000원 추가. 에이, 뽕이다, 씨발. <laughs> 짜증나죠, 사실은. 진짜 짜증납니다. 아이씨. 자, 아무튼 간에 잊어버리겠습니다. 자, 운행 시간은 한 8분 정도? 7, 8분 정도 한 것 같아요. 짜증이 납니다, 진짜로. 이런 거는. 가까워서 잡았는데 이런 식으로 대기당하고, 아, 열받네, 진짜. <laughs> 자, 다음 콜, 좋은 콜로 또 한번 이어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콜수는 1800콜. 아직은 안 터졌습니다. 네, 시간은 지금 9시 6분입니다. 제가 큰 길로 나가려고 나가는데, 안쪽 양평역 이지센터? 거기서 이제 콜이 하나 떠요. 흑석동 가는 콜인데, 흑석동. 명수대 현대아파트, 한강현대? 요거 큰 길가에 있는 거죠. 3만원에 올리셨네. 3만원이면 가야죠, 이거는. 자, 손님하고 통화를 했고요. 그래도 이 콜 괜찮은 콜 같습니다. 3만원. 추천가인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자, 일단은 손님하고 통화를 했고요. 이동을 하겠습니다. 고객과의 거리가 한 400-500m 밖에 안 돼요. 그래서 운행 시간은 제가 봤을 때는 한 20분 정도면 마무리할 것 같고요.
그러면 그쪽에서 바로 콜 못 잡으면 강남으로 버스 타고 가도 되고. 자, 일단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은 9시 35분입니다. 지금 콜이 계속 뜨네요. 이쪽에서도 뜨는데 <laughs> 많이 만족스럽지는 못하는 콜이 떠요. 많이 만족스럽지는 못하네요. 지금 일산 주엽동 3만원짜리가 하나 떴었고요. 후딱 잡아가시네. 그거를 지금 3,500콜. 자, 흑석동은 잘 왔어요, 사실. <coughs> 운행 시간은 한 17분? 그 정도밖에 안 걸린 것 같고요. 아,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사실 강남으로는 별로 가고 싶지 않네요. 여기서는 여의도로 갈 수도 있고, 용산역 방향으로 가는 버스가 있나? 한번 검색을 좀 해볼게요. 아, 용산역. 버스 정류장이 좀 걸어가야 되네. 아하, 지금 3,500콜인데 하나 잡아야 되는데 빨리. <laughs> 아, 지금 이쪽에서는 여의도로 갈 수도 있고 용산역으로 갈 수도 있고 강남으로 갈 수도 있는데, 강남으로 가는 거는 제가 왜 싫어하냐면 이렇게 손님이 콜을 부르는 위치가 범주가 너무 커요. 사실은 어느 한쪽에 좀 치우쳐 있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여의도 같은 경우도 뭐 샛강역이나 여의도역 가면 그 주변에서 바로 잡을 수 있는데, 강남으로 들어가게 되면 터미널 거쳐서 논현역 좀 애매한 것 같아서 용산역으로 한번 버스 검색을 해볼게요. 없으면 여의도로 가든지 360번, 362번인가? 그거 타고 여의도로 갈까? 좀 고민스럽기는 한데 360번이 노들길로 해서 바로 여의도로 들어가잖아요. 대방역 쪽으로 해가지고. 지금 요 코스트코, 일산 코스트코가 35,000원이면 가고 싶네요. 주엽동 3만원. 아무튼간에 지금 흑석동은 잘 왔고요. 이쪽에서 좀 간을 보던가 용산역으로 빨리 이동을 하던가 해보겠습니다. 네, 시간은 지금 9시 44분입니다. 흑석동에서 콜을 잡았어요. 아, 이건 또 뭐냐. 우와, 본동 래미안을 25,000원 6분 운행하고. 와, 씨, 아깝다. 아까비. <laughs> 꼭 자꾸 나면 이래, 자꾸 나면. 자, 백석동 가는 콜이 3만원에서 바로 4만원으로 뛰었습니다. 그래서 그 콜을 잡았어요. 백석동 코스트코. 아, 운행 시간은 30분은 안 걸릴 것 같고요. 아, 가면은 콜파티 시작되겠죠. 자, 가가지고 좋은 거 하나 또 잡고 서울로 나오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은 10시 43분입니다. 이런 된장. 바로 왔었어야죠. 바로 왔었어야 돼. 경유지가 생겨버린 게 경유지가. 아, 아쉽습니다. 물론 경유비는 뭐 나름대로 받았어요. 나름대로 받았는데 여기서 콜을 타고 나가야 된다라는 거죠, 지금. 지금 현재 수도권 총콜수 2,500콜, 10시 44분. 이거 10분 안에 마무리됩니다. 10분 안에 마무리 될 것 같고요.
자, 두 분이 타시더구만은 아이구야, 경유, 목동을 경유를 하는데 목동 오거리를 경유를 해버립니다. 운행시간 25분 추가. 아, 당했습니다. 당했어. 자, 경유비는 2만원 더 받았어요. 그냥 오면서 너무 즐겁게 또 대화를 하고 오는 바람에 좀 세게 부르기는 좀 뭐하고 해서 그냥 2만원 추가해서 6만원 결제 받았습니다. 자, 여기서 그냥 적당한 거 타고 나가면 나름대로 만족인데요. 자, 서울로 나가는 콜이 하나 떠줄까요? 과연? 아, 쓰레기 콜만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가까운 데서도 콜이 없고, 근데 백석역이기 때문에, 백석역입니다. 지금 백석역이라서 어디 특별히 가고 싶은 마음은 없고요. 아, 이쪽에서 한번 잡아볼게요. 지금. 와우, 대장동 25,000원. 대장동은 위험하죠. 고생합니다. 자, 나가는 거, 서울로 나가는 거나 아주 가격 좋은 거, 점프력 있는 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시간은 지금 11시입니다. 아, 조금 아쉬웠던 콜도 하나는 있었어요. 마두동 경유, 운양동 25,000원. <laughs> 안 잡았고요. 자, 콜을 하나 바로 잡았습니다. 이쪽에서 백석역에서, 아, 공덕 오거리 가는 콜, 아, 28,000원. 나이스. 카카오로 잡았어요. 나이스입니다. 나이스. 자, 공덕 오거리 가보겠습니다. <laughs> 다행이네요. 백석역 인근의 경복궁이라는 식당에서 뜬 거예요. 자, 다행입니다. 네, 시간은 지금 11시 34분입니다. 운행 시간은 한 20분 정도밖에 안 걸렸어요. 근데 손님이 조금 저를 기다리게 해가지고 한 5, 6분 정도 더 기다린 것 같아요. 뭐 상관없습니다. 백석역에서 여기 그 공덕동 오거리 28,000원이면 개꿀이죠, 개꿀. 아, 더 이상 좋은 콜은 없어. 내가 봤을 때는. 이게 최고야. <laughs> 자, 인근에서요, 콜이 떠 있어요. 콜이 떠 있는데, 아, 용인 남사면 5만원. 아, 지린다, 지려. 못 가겠습니다. <laughs> 분당에서 5만원 찍어줘도 갈까 말까인데, 씨, 여기서 5만원? 안 간다, 이거는. 자, 공덕 오거리 오면 음료수 한잔 하는 거 아시죠? 따뜻한 차 한잔 하고 콜 한번 대기를 해보겠습니다. 아, 그당 늦게까지 하고 싶은 마음은 없습니다. 한 콜 정도 더 타고 싶어요. 저도 투잡 모드로 내일부터 다른 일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내일부터 다른 일, 낮에 할 수 있는 일 한번 알아볼까요? 어디 당구 큐대 하나 사가지고 죽방이나 치러 다니까? <laughs> 진짜. <laughs> 옛날 생각 나네요. 진짜로. 옛날 생각나. 제가 처음에 산 차가 갤로퍼였어요. 갤로퍼 제가 뭐 새 차는 아니었고 그때 당시 몇 년도야? 90 한 6, 7년도? 6, 8년도? 그 정도 된 것 같은데, 아, 제가 중고차로 갤로퍼 6인승 제가 샀었거든요. 딱 두 달 당구 쳐가지고 현금으로 중고차 하나 샀습니다. <laughs> 아이고, 옛날 생각 납니다, 진짜. 저 옛날에 진짜 깡 좋았어요. 고등학교 다닐 때 신문지에 큐대 돌돌 말아가지고 당구장 돌아다니면서 <laughs> 나이가 어리니까 다 붙여줘요, 다 붙여줘. 들어오라고 그래, 막. <laughs> 뭐 나인볼, 식스볼, 죽방, 뭐 제대다마 뭐 이런 거 옛날에 많았잖아요. 다 붙이더라고. <laughs> 재밌게 돌아다녔어요. 자, 대기하겠습니다.
네, 시간은 지금 12시 6분이고요. 지금 공덕동에서 한참 기다렸어요. 마음에 드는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기다렸는데 강남 가는 콜을 하나 잡았습니다. 강남 가는 콜을. 이거 탁송인데 25,000원. 근데 왜 아무도 안 잡아가시죠? <laughs> 이게 둥둥둥둥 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잡았습니다, 지금. 야, 어차피 뭐 2만원 줘도 강남 갈만 하니까 그냥 간다 생각하고 잡았어요. 지금 바로 공덕 오거리 근처라서요. 자, 강남으로 일단 들어가서 한 콜 정도 더 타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시간은 지금 12시 39분입니다. 사진만 또 엄청 찍었네. <laughs> 이게 개인 간의 그 탁송 콜은 그냥 저는 사진은 안 찍고 사실 동영상으로 이렇게 꼼꼼하게 이렇게 좀 찍어 놓거든요. 그리고 이제 도착해서 찍어 놓고요. 자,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12시 39분. 자, 목표 달성은 했고요. 슬슬 자, 서쪽으로 복귀, 이제 복귀 쪽으로 마음을 가다듬고 <laughs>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서쪽으로 하나 뜨겠죠? 뜰 거야, 뜰 거야. 기다리겠습니다. 아니야, 신사역으로 갈까요? 버스 환승 되니까 신사역? 신사역으로 버스 타고 가도 되고, 일단은 조금 움직여 볼게요. 조금만. 네, 시간은 지금 12시? 12시? 12시 58분입니다. 아우, 지금 안경에 습기가 좀 차가지고 시간이 좀 안 보여요. <laughs> 바람이 엄청 불고 있습니다, 지금. 자, 강남 쪽에서 버스를 타고, 이 신사역을 거쳐서 이렇게 그 해방촌으로 해가지고 돌아가는 버스가 있어요. 시청까지. 그 버스를 타고, 좀 이동을 좀 해볼까 했는데, 신사역을 지나기 직전에, 고촌 가는 콜이 하나 떠줍니다. 3만원에. 자, 요 콜은 착지가 그닥 안 좋아요, 사실은. 어우, 바람 부는 거 날아가는 것 같아요. <coughs> 착지가 좀 안쪽이에요. 그래서 걸어 나오기는 좀 힘들 것 같고, 서울택시 타면 쇼부 쳐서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어디야? 어씨, 뭐가 45,000원에 뜨는 거야. 아우, 뭐 좀 잡고 나면 꼭 이래요. 잡고 나면. 자, 일단은 운행시간은 30분 미만이니까 3만원짜리 요거 이동을 하겠습니다. <coughs> 요거 이제 마콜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혹시 모르죠. 좀 미친 척하고 또 그 꼴짝에서 하나 떠줄 수도 있고요. 꼴짝에서 떠주기만 한다면 다행이죠. 아, 그러면 이게 지금 요거 가면은 한 19개 정도 되나? 19개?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자, 더 이상 욕심 없습니다. 요 콜로 일단 들어가서 마무리 영상 진행하겠습니다. 고고!
네, 현재 시간은 2시 조금 안 됐습니다. 한 55분? 50분? 뭐 그 정도 된 것 같아요. 자, 지금 동네 들어왔습니다, 저는. <laughs> 자, 아까 그 신동아 그 뻘쭘한 데서 뭐 고촌 사거리까지 걸어가는데 한 2km 정도 되거든요, 사실. 그래서 걸어갈 엄두도 안 나고, 원래 이제 작전은 거기 들어가서 택시를 타고 마포로 갈 것이냐 집으로 갈 것이냐 고민을 좀 했어요. 마포 가서 간만에 또 한잔 하고 싶은 마음에 마포로 갈까 집으로 갈까 고민을 하다가 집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집으로 결정을 했고요. 그쪽에서 택시, 서울 택시가 이제 지나가길래 바로 제가 쇼부를 쳤습니다. 메타기를 찍어보니까 16,000원 가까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10,000원에 좀 가주실 수 없냐고 얘기를 드리고 편하게 <laughs> 여기 집 앞 큰 길까지 이동을 했네요. 잘 한 것 같습니다, 저는. 날씨가 많이 추운데 어떻게 우리 사장님들 많이 하셨나요? 자, 어떻게 그 코로나 2.0 단계가 지금 이틀째 진행이 되고 있는데 조금 적응이 되셨나요? 10시 정도에 그렇게 큰 콜수는 없었어요. 사실 없었는데 그런대로 10시 넘어서 뭐 아예 없지는 않죠. 사실은 한 12시까지는 어떻게 할 만한 게 어떻게 좀 잘 버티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히트 상품은 <laughs> 백석에서 공덕동 28,000원짜리 그 상품이 오늘의 히트 상품이었네요. 히트 상품. 그리고 이제 공덕에서 탁송을 타고 강남을 넘어갔는데요. 혹시 우리 사장님들 탁송 건당보험 가입 안 되신 분 계세요? 건당으로 가입을 해 놓으시면 나름대로 또 가끔 요긴하게 써먹을 수가 있어요. 그 건당 탁송보험 가입하는 방법은 로지창에 메뉴 누르시고 기능 누르시면 대리보험 말고 옆에 오른쪽에 탁송보험 인수심사 신청이라고 있습니다. 근데 인수심사 신청을 하시고 그 다음날 페이지 열어보시면 인수심사가 완료된 이후에 계약 요청하기라는 창이 또 나와요. 그러니까 두 번 하셔야 돼요. 이틀. 두 번 하시면 그 다음날 이제 그 심사 완료되고 계약 요청해서 가입 상태, 탁송 가입 상태라고 이제 그 딱지, 노란 딱지가 3장이 되거든요. 그 3장이 된 상태를 캡처를 하시거나 확인을 하셔서 소속 사무실에 전화하셔가지고 탁송보험 가입 완료됐으니 탁송 체크해달라고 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가끔 가다가 법인콜에 대해서 이제 문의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법인콜은 조금 아예 경험이 없는 분들은 조금 경험을 좀 쌓으신 다음에 하시고요. 복장 조금만 깔끔하게 좀 입으시고요. 조금만 뭐 특별하게 양복 입고 다닐 필요는 없어요. 사실은 그냥 조금만 그냥 구두나 아니면 뭐 검은 신발 뭐 이런 거 좀 간단하게 남들이 봤을 때 조금 깔끔하게 입었다, 한 이 정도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소속사에 전화하셔서 본인이 법인콜을 좀 탈 수 있게 법인 체크 해달라고 하시면 됩니다. 뭐 어려운 건 아니에요. 근데 법인 체크를 예전에는 잘 안 해줬어요. 저도 사실 대리하고 나서 한 1년 정도는 법인 체크 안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뭐 아무나 안 해주는가 보다 생각하고 그냥 말았는데, 뭐 나중에는 이제 부탁을 했더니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법인 체크하고 법인콜 많이 탔는데, 아무튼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조금씩 요령을 좀 발휘를 하셔가지고 돈 많이 버십시오, 사장님. 자, 오늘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혹시 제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사장님들 감사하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필승! 여기 GS25C 가서요, 소주 2병하고 캔맥주 몇 개 사가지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